자, 십이 번 어, 정답률 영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틀렸을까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개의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하고 지엑스는 영을 좌표 평면에 나타냈더니 다음 그림과 같았다. 여러분이 그래프하고 x축하고 이해하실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어떤 그래프가 있으면은 뭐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그래프 있다고 칩시다. 이게 x축과 이렇게 만난다는 것은, x축이라는 거는 바로 y값이 영일 때죠. 따라서 여기 만나는 x축과 만나는 점들은 뭐냐? 이 함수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때, 에, 즉 y는 영 넣은 거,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는 영, 그러니까 영인 것, 다시 말해서 이 방정식의 근이 바로 알파, 베타, 감마, 즉 x축과 교점의 x좌표가 이 방정식의 근입니다. 근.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거는 바로 요 표현이죠. 요 표현. 그죠? 이게 유사표현 제가 언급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어, 까먹으신 것 같아요. 그죠? 어, 우리가 잘 알아둬야 되는데요. 절대값이란 건, 그죠? 저거랑 같은 표현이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절대값 에프엑스와 절대값 지엑스가 영이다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왜냐하면요, 절대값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에, 뭡니까? 이 에프엑스, 지엑스, 그러니까 절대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절대값 에프엑스나 절대값 지엑스나 모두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따라서 둘을 더해서 영이 된다는 것은 결국 에프엑스나 지엑스나 모두 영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에프엑스의 제곱하고 지엑스의 제곱 더해서 영 되는 건데, 실수를 제곱한 건 최소한 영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죠. 따라서 둘을 더해서 영이 된다는 소리는 결국 이것도 지시하는 건 뭐다? 네, 여기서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모두 영을 만족시키는 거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만족한 조건 구하는 거는 여러분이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었을 때, 그죠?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영 되는 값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요거 먼저 한번 그래프 찾아볼까요? 어, 지엑스. 지엑스가 영이 되는 경우 찾아봅시다. 어, 지엑스 그래프는 지금 보니까 요런 그래프죠? 요런 그래프. 영 되는 거 여기 있네요. A, X, A인 거. 그 다음 쭉 가다가 여기 있네요. 교점이 C입니다. C. 그렇죠? 네. 그러면 지엑스가 영이 되는 거를 먼저 써보자. 지엑스가 영이 되는 경우 뭐 함수 개형에 찾는 겁니다. 식이 중요하지 않아요. 만족하는 x는 뭐냐? A하고 C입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찾아볼까요?
에프엑스는 뭐냐면 에프엑스 그래프는 다소 좀 복잡한, 여러분 나중에 보면 삼 차 함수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된 건데요. 지금 그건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만나는 거 찾아볼까요? 어, x축과 만나는 거. 지금 둘이 만나는 게 필요 없고 x축과 만나는 거 한번 찾으면 돼. 영 되는 거니까요. x축이 y는 영인 거니까. 쭉 가다 A에서 만나고 그 다음 B, 그 다음에 D입니다. D. 됩니까? 따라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거는 A하고 B하고 D입니다. 적어볼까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거는 A, 만족하는 x값은 B하고 D입니다. 다 됐습니다. 오, 끝이에요 벌써 이 문제는. 네. 왜냐? 이 문제 조건은 뭐냐? 에프엑스도 영이고 지엑스도 영인 걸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공통으로 다 영 되는 걸 찾아야 됩니다. 누구밖에 없어요? A밖에 없죠, x좌표가. 정답 몇 번? 일 번입니다. 간단하지요? 다음엔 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십사 번 문제 역시 어, 정답률 영 퍼센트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가 틀렸을까? 이거 많이 했던 건데요. 어, 서투신 것 같습니다. 노력을 좀 더 해보셔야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아셔야 될 거를 좀 정리해보면 이차 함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그럼 이 그래프에서 아셔야 될 게 뭐냐? 바로 이렇게 위로 볼록이죠. 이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이니까 이차항의 계수는 음수다라는 것과 x축과 교점이 삼하고 마이너스 생겼으니까 이걸 보고 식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이차함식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일 차적으로 그걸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식에다 그대로 이거 넣어주면 근이 나옵니다. 이 수업 시간에 했던 거죠. 요렇게 쓰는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그냥 한 거랑 본인이 직접 해본 거랑 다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오늘 보시고 나서는 스스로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그래프 갖고 식을 세워볼 수 있었다는 얘기죠. 이차 함수식인데 이차 함수식 에프엑스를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이차항 계수는 a라고 할 수, 우리가 잡아보죠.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a는 음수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x축과 교점이 좌표가 삼하고 마이너스 오기 때문에 예, 근이 삼하고 오, 마이너스 오라는 얘기죠. 따라서 나머지 식이 x 빼기 삼, 그죠? 그 다음에 x 더하기 오라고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걸 하실 수 있어야 우리가 다음 어떤 변형 문제도 푸실 수가 있어요. 이걸 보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 뭐 여러분 하실 거는 단순합니다. 예, 그 다음은 그냥 여러분이 요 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볼까요? 넣는 것도 생각만큼 어, 안 해보시면 잘 안 돼요.
자, 이거 영 되는 거니까 a고 요거 빼기 삼, 그죠? 요거 더하기 오죠. 칸이 될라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넣어봅시다. 뭐, 요 값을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를 그대로 넣어야 됩니다. 그죠? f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도 x 대신에 그대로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 여기도 그대로 x 대신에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를 넣고 여기서 근을 유도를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유도해 가보죠. 좀 앞으로 당기겠습니다. a고요. 첫 번째 거 요거 정리를 해보죠. 이거 그냥 계산하려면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죠? 요 부분을 우리가 근을 알아보기 쉽도록 좀 정리하겠다는 얘기죠. 어떻게? 에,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고요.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정리를 좀 하겠다는 거죠. 알아보기가 그, 그러니까 요 부분, 그죠? 요 부분도 정리를 하면은 어, 노란 거 하면 좀 그 중복이 되죠. 뭔가 다른 걸 좀 보겠습니다. 네. 요 부분 그러면 에, 이분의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고요. 오니까 더하기 십 하면 되죠. 자, 되셨습니까? 네. 뭐 괄호는 여러분이 해주신 게 좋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정리해서 써보죠. 요거 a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분의 x 빼기 십으로 정리가 되겠죠? x 빼기 십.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이니까 x 더하기 육입니다. 어, 이분의 거 이거 귀찮은 거 빼십시오. 어떤 거? 요 이분의 이분의는 앞으로 빼세요. 사로, 사로 앞으로 빼버리면 되죠. 곱해서. 자, 그러면 곱해서 빼보면요. 자, 이차 계수가 사분의 a가 되고 이게 엑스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x 더하기 육이 됩니다. 이러면 근이 보이시죠? 그죠? 네. 그 이 이차 함수, 그러니까 이거 이차 함수, 즉 다시 말해서 저 에프엑스가 영 되는 거, 그죠? 이 방정식의 해, 이 방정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사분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십 더하기, 아, 곱하기 x 플러스 육이 영 되는 거. 이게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죠. 방정식의 근은 뭐? 십하고 마이너스 육입니다. 자, 물어보는 게 뭡니까? 두 근의 합을 묻고 있습니다. 그죠? 십 더하기 마이너스 육 하니까 정답이 사가 되겠습니다. 사. 자, 이 여러분 수업 때 했던 거고요. 여러분이 그 수투 나중에 가시면 합성함수 개념과도 굉장히 긴밀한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뭐 지금 무슨 말이야 하는 건데, 함수를 여러 번 이제 연거푸 거듭해서 함수를 여러 단계를 거쳐 보내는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풀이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사고 방식입니다. 풀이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꼭 익숙하게 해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지금부터 보시는 문제는 이제 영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정답률이 이십 퍼센트 이내인 문제들입니다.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도 못 맞췄다는 얘기죠. 네, 좀 맞출 수 있게 노력해야겠습니다. 일 번인데 아마 첫 부분부터 이 부분에서 턱 막히셨던 것 같아요. 이거 뭐라 그래? 이런 방정식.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죠. 상반 방정식. 기억나십니까? 전 시간 배웠던 거죠. 상반. 서로 딱 그 뭐야 계수가 똑같은 거죠. 반대 모양으로 이루어졌다, 그죠? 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항수가 몇 개, 짝수개인 게 있었고 항수가 홀수개인 게 있었다. 그 홀수개인 게 좋았습니다. 그죠? 홀수개인 건 가운데 항 딱 잡고 양쪽 계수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운데 항 그 문자 차수로 나눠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지? 어떤 형태? x 플러스 x분의 일의 형태. 일단 이거의 형태나 제곱꼴로 정리가 됐어서 쉽게 됐었고요. 짝수인 경우는 애매했어요. 그래서 짝수인 경우 팁을 알려드렸죠. 요거 둘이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반드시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풀어내라. 그럼 항수가 홀수개가 된다. 그럼 이 홀수개 방식으로 똑같이 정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주어진 문제는 음, 상반 방정식입니다. 왜냐? 항수 다섯 개 이런 보세요. 요 오엑스의 제곱이랑 오엑스랑 똑같죠? 계수 일이랑 일. 계수가 똑같죠? 일, 일, 오, 오. 그리고 가운데가 마이너스 사입니다. 네, 상반 방정식이고요. 항이 홀수개인 겁니다. 단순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지? 자, 어떻게? x 플러스 x분의 일을 활용하는 거죠. 양변을 x의 제곱으로 나눠줍니다. 왜 나눠줄 수 있냐면 이 방정식은 절대로 양쪽 계수 같기 때문에 x는 영을 넣었을 때 근이 되지 않, 않거든요. 그러니까 x의 제곱으로 나눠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양변을 뭐로 나눈다? x의 제곱으로 나눠줍니다. 그럼 x의 사승이 x의 제곱 나눠주니까 뭐가 되냐면 한번 써볼까요? x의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오엑스가 되죠. 오엑스. 그 다음에 요건 상수항인 마이너스 사가 되고, 요거 x의 제곱 나눠주니까 이건 x분의 오가 됩니다. x분의 오. 네. 그 다음에 x의 제곱 나눠주기 때문에 x의 제곱분의 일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부분에서 요거 두 개씩 짝을 짓는 거예요. 이제 보이십니까? 그죠? 요거랑 요거, 그죠? 그 다음에 계수가 똑같았었기 때문에 오엑스랑 x분의 오 요거를 묶어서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자, 묶어서 보죠. 그러면 에, 묶어보죠. 그 다음에 x의 제곱, x의 제곱, 에, x의 제곱분의 일. 그 다음에 오로 묶어주시면 오로 묶어주면 x 플러스 x분의 일, 그 다음에 뭐 나머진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에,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 어떤 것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냐면, 어, 기억나세요? 저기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이 재미난 특성이 있죠. 그죠? 그 항이 여러분이 a 플러스 b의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인데 그게 둘이 역수관계다 보니까 숫자가 나와요. 그래서 어, 식이 단순화됩니다. 그죠? 어떤 겁니까? 정리해볼까요? 에, 말 나온 김에 요 특성 있잖아요. 그죠? X 플러스 x분의 일, x 빼기 x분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제곱하면 a의 제곱, 그죠? x의 제곱, 그 다음 b의 제곱, x의 제곱분의 일, 이에이비인데 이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이니까 이게 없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숫자가 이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x의 제곱 플러스 x분의 제곱분의 일은 뭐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제곱에다 뭐 이 빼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여러분 왼쪽으로 와보시면 요걸 활용해서 요거를 고쳐줘야 돼. 항상 x 플러스 x분의 제곱 빼기 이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 부분을 항상 고치게 됩니다. 대칭차 하실 때는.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 그죠? 고쳐주시고요. 그 다음 뭐 나머지는 대동소이 계속 가면 됩니다. 계산은 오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일, 그죠? 그 다음 빼기 사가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뭐 거진 푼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색깔 뭐 통일하죠. 한, 한 가지로 x 플러스 x분의 제곱이고 이건 오고요. 어, x 플러스 x분의 일이고 그 다음 빼기 육입니다. 자, 여러분 한 덩어리로 보이시죠? 인수분해 되는 거. 그죠? 뭐고 a로 하시면 a제곱 플러스 오에이 빼기 육인 거죠? 그럼 인수분해 되겠죠? A 플러스 육, 그 다음에 a 빼기 일이 영이다 라는 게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합시다. 그럼 우리가 만족하는 방정식이 뭐냐? A 플러스 육이 영인 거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이 일, 음, 더하기 육이 영인 거. 요 방정식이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 거는 에, x 플러스 x분의 일이 빼기 일이 영인 거죠. 자, 이건 이 차 방정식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바꿔보면, 자, 먼저 위에 거는요, x 곱해주니까 x의 제곱, 그죠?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고, 하나가 밑에 거를 x 곱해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영 나옵니다. 자, 방정식이 두 개 나왔습니다. 그죠? 두 개 나왔어요. 요렇게 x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일하고 또 다른 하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나왔습니다. 자, 원하는 거는 실근 갖는 겁니다. 두 실근. 보시죠? 두 실근을 갖는 걸 구하랬으니까 방정식 두 가지 중에서 실근 갖는 걸 찾아주시면 돼. 합을 구하랬으니까 굳이 합을 그 두 실근을 구하지 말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활용해서 여긴 뭐 일차항 계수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죠. 두 근의 합이. 요건 두 근의 합이 일입니다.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필요한 건 뭐다? 실근이 어느 쪽에 갖고 있느냐 확인하면 돼. 뭘 쓰면 되죠? 뭐? 그렇죠. 판별식을 쓰면 됩니다. 그죠? 요거 판별식 써보자. 짝수공식이죠? 요거 이 곱하기 삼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아닙니까? 사분의 d면 b-의 제곱 삼백삼십구 마이너스 ac 일, 팔 영보다 큰 이거 실근이네요. 그 다음 요거는 뭡니까? 아, 마이너스 일. 여러분 잘하는 거죠? 허수근 갖는 거, 그죠? 예, 판별식 D 써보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음수죠? 허근입니다. 아니죠. 여러분 이거 보고 생각나는 거 있죠? 유명한 거, 그지? 뭐? 그렇죠. x 플러스 일 해가지고 해주면 x의 제곱 x 플러스 일은 영, 뭐 x 삼승 마이너스 일은 영. 이거 기억나지? x 삼승 플러스 일은 영, 그죠? 기억납니까? 이런 것들. 자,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서 아, 실근 관점 어느 쪽이다? 우리 위쪽이다. 이 녀석이다 이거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일차항 계수에 마이너스 붙인 거, 그죠? 두 근의 합은, 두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엔 삼 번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정답률. 음, 모두 고르라 해서 그랬을까요? 이게 인수분해가 어려운 꼴은 아닌데, 예, 많이 못 고르셨습니다. 그죠? 에, 일단 여러분이 그 고차 방식 푸는 방법이 미지 근과계수 관계 활용해서 일단 적당한 수를 넣어서 영 되는 걸 찾는다. 그죠? 그거 아니면 에, 또 뭐였습니까? 상반 방정식이 있었죠. 치환해서 풀거나 그것도 아니다. 그러면은 합차로 고치는 겁니다. 변형해서 푸는 거. 가장 까탈스러운데 자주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만은 않다 그랬습니다. 형태 보시죠? 이거 상반 아니고요. 그죠? 그죠? 모양으로 하기 복잡하잖아. 그죠? 뭐가 있습니까? 요거 보이시죠? 이거 보면 상반 나와야지. 어떤 거? 아, 상반이 아니고 변형이죠. 변형. 보이십니까? x의 사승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요거랑 요거 하면 제곱이니까요. 그죠? 이걸 보고 x의 제곱 일이니까 뭘 생각해본다? X의 제곱 일의 제곱을 생각해보자는 거죠. 그럼 뭡니까? X의 사승, 그 다음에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아하, 그럼 여기 모자란 건 x의 제곱 추가시키고 필요 없으니까 빼야죠. 그렇다면 뭐가 됩니까? 어디까지는? 요 x의 제곱, 음, X의 사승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까지 완전 제곱식 되고 뒤에 것도 제곱식 되죠. 변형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음. 아까 제가 상반도 말씀드렸는데 상반도 가능하긴 한데 여러분이 상반에서 여러분 x의 제곱 나눠봐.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하니까 이것도 풀 수 있습니다. 그죠? 똑같이. 이게 좀 귀찮아져요. 이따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보면요. 자, 해보죠. 그럼 요 생각 아셨으니까 이제 그대로 한번 해보는 거죠. 그죠? 뭡니까? 그럼 x의 사승, 그 다음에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 빼기 x의 제곱하고, 그럼 요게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빼기 요게 x의 제곱이 합차 a 더하기 b, a 빼기 b 곱해주면 되죠. A, x의 제곱 플러스 일 빼기 b, x죠. 그죠? 그 다음에 a, x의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b, x입니다. 보기 좋게 정리해보면 내림차순으로 x에 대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 다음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거까지 구하셨을 것 같은데 근을 왜 못 고르셨을까 몰라. 그죠? 근의 공식 그냥 쓰면 되잖아. 그죠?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루트 삼아이. 그죠? 그 다음 이것도 구해봐야죠. 어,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 그래서 어, 적당한 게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니까 일단은 요거 이 번에 있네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니까 일, 이 번에 있네요. 나머지는 적절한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그 정답이 일, 이 번이죠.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여러분이 저거 보고 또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선생님 저거 그 뭡니까? 선생님 홀수항이고 가운데 자, 앞에 차수 똑같은 상반 아닙니까? 상반도 가능해요. 가능한데 어, 별로 편하지 않습니다. 항이 세 개밖에 안 돼서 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제가 고차 말씀드린 게 차수도 중요하지만 항수도 좀 된 게 편합니다. 안 그런 거는 계산이 뭐 똑같아요. 또 하면 어떤 거 볼까요? 일단 만족해야 될 게 있겠죠. 뭐 영 넣으면은 영 안 돼야 돼. 영 안 되죠. 그럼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가운데 차수가 x의 제곱이니까 양변 x제곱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x의 제곱분의 일 이게 나오죠. 영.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고 더하기 일이 영이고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항상 바꾼다. x 플러스 x분의 일 제곱에서 빼기 이를 한다. 그죠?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요. 올려 정리하면 뭐가 됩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이 일입니다. 그 식이 똑같이 나와요. X 플러스 x분의 일이거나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인 거죠. 양변 x의 제곱 곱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어이구, 똑같은 거 나왔죠? 예, x의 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예, 똑같이 나옵니다. 상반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 계산 또 하고 또 하고 번거롭죠. 한 번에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뭐 두 가지 다 가능하니까 어쨌든 여러분 편하실 대로 계산하시면 되겠고, 어, 세 개짜리인데 저렇게 그 변형해서 완전 제곱식해서 합차, a제곱 빼기 b제곱 바꿀 수 있는 거는 저게 계산이 편합니다. 숫자가 더 복잡할 수도 있거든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구 번인데 별 문제 아닌데 여러분이 굉장히 당황하셨던 것 같아요. 정답률 마찬가지 이십 퍼센트 이내 문제가 되겠습니다. X 빼기 일, 일 빼기 y, 이분의 z 마이너스 삼을 만족시키는 실수 x, y, z, 실수 x, y, z에 대해서 x의 제곱, y제곱, z의 제곱의 최소값은, 그죠? 멍 하셨던 것 같아요. 그죠? 약간. 아니, 요게 다 같은 값이니까 같은 값을 뭐 t로 놔버리면 되죠? t로. 실수 이래버리면 되죠. 그죠? 납득되셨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 마이너스 일이 같다면서요. 그죠? 일 마이너스 y도 같고, 그 다음에 이분의 z 마이너스 삼이 모두 같은 실수값 t다. 그죠? x, y, z가 실수니까 x 빼기 일 빼기 y 이분의 z 마이너스 삼도 같은 실수 t겠죠. 그럼 뭐를 고치라? 그렇지. x, y, z를 t로 고치면 t에 대한 걸로 최소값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단순하죠. 고쳐볼까요? 그럼 뭡니까? x 마이너스 일은 t. 그러니까 뭐야? x는 예, t 플러스 일. 벌써 고쳤죠. Y는 일 마이너스 y도 t입니다. Y는 예, 뭡니까? 일 마이너스 t 고쳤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z 마이너스 삼도 t입니다. 그러면 z는 이 티 플러스 삼이군요. 자, 다 고쳤습니다. x, y, z. 그럼 x의 제곱, y제곱, z의 제곱은 그렇죠. T에 대한 이 차식이 돼요. 이 차 함수가 되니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이 차 함수 최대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곱하면 이 차항의 t가 이 차 함수가 될 텐데 양수죠. 그러니까 아래로 보니까 최소값을 갖겠죠. 당연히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풀어가 보죠.
그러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 그 다음에 z의 제곱하면요. 어, t 플러스 일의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t의 제곱, 그 다음에 이티 플러스 삼의 제곱이죠? 그러면 이거, 이거 둘 하면 그냥 바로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 바로 나오죠? 이티만 사티 없어지니까요. 그 다음에 사티의 제곱, 삼, 이, 육, 이, 십이 티 더하기 구입니다. 아, 지금 강의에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제한돼 있어서 좀 서둘고 있습니다. 육 티의 제곱, 그 다음에 십이 티 플러스 십일이죠. 자, 육으로 묶어주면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일, 그죠? 어, 그 다음 빼기, 에, 육 가져갔으니까 뭐 남아? 오 남죠. 그러면 육에 에, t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오죠. 어떤 함수입니까? t는 아래로 볼록인 거고요. 그죠? t가 얼마일 때, t가 마이너스일 때 최소값이 얼마? 오겠죠. 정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해당 함수로 고쳐서 문제를 푸실 수 있겠습니다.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아마 바꾸는 것 때문에 못 풀렸을 것 같은데 앞으로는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